엔진 오일. 우리가 생각하는 엔진 오일 대부분 여러분의 생각이 맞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거를 오해하거나 이해 못하는 분들은 드무니까. 윤활유에 작용을 하죠. 엔진 안에 기계들이 돌기 때문에 부드럽게 돌기 위해서 여러분도 뭐 밤에 뭐 침대에서 마멸의 방지, 아 멋있는 단어, 마멸의 방지, 밀봉작용, 밀봉 뭐냐 이거, 밀감도 아니고 밀봉, 냉각작용, 냉각은 냉각수가 하는 거 아닙니까? 막 이러는데 그 외에 세척작용과 뭐 이거 세차장 가서 하는 거 아닙니까? 응력 분산 뭐죠? 아 어려우니까 통과. 방청작용, 아 이거 하부에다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자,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엔진 오일이 기능 수행을 해요. 첫 번째로 엔진 오일은 엔진 안에서 마찰의 감소 및 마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윤활을 유지하고 마찰력을 감소시키고 유막을 형성해서 표면 마찰과 이에 따르는 마멸을 방지, 이 안에서 엔진이 부드럽게 움직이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첫 번째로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밀봉작용인데 밀봉작용이 뭐냐? 실린더의 내부 윤활과 함께 피스톤 링을 도와 고압가스의 누설을 방지. 피스톤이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쇠와 쇠 사이에 이 틈을 오일이 메꿔줘서 밀봉작용을 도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3번 오일링하고 드레인 홀을 추가하는 것들이 오일이 위로 넘어가고 내려가는 거에 영향을 주는 건 사실입니다. 그 밀봉작용을 해요. 자, 냉각작용. 물론 엔진의 블럭 전체에 냉각수가 흐르고 있죠. 라디에이터를 통해서 냉각된 냉각수가 다시 엔진을 돌지만 냉각수 외에도 엔진 내부에 발생된 열을 이 안에서 엄청난 열이 나죠. 폭파행정 팡팡팡팡 터지니까 이 열들을 오일이 머금어요. 발생한 열을 흡수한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죠. 열교환기를 통해서 다시 들어옵니다. 그렇게 식고요. 그 다음에 기타 통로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순환하면서 기타 통로들을 다닐 때 냉각수랑 같이 비슷한 통로를 다니면서 냉각수의 온도가 오일 온도보다는 약 15도에서 25도 이하 낮기 때문에 기본적인 온도에서 보통의 엔진 온도는 115도를 넘어가면 좋지 않아요. 냉각수는 95도가 넘어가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 20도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더 많이 갈 때도 있죠. 급가속을 하거나 그럴 때는. 어쨌든 냉각수하고 같이 움직이는 관 옆을 다니면서 순환하면서 방열을 하면서 엔진의 냉각을 도와줍니다. 응력 분산작용 어렵죠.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순간적으로 압력이 걸려 어쩌고 한 다음에 유막 파괴 고착이 뭐 그렇게 돼갖고 액체 성질이 뭐라더라 했는데 아무튼 분산시키다. 왜냐면 우리가 평상시에 쓰지 않는 단어, 생소한 단어, 어려운 단어에 대해서는 쓸데없이 집중할 필요가 없다. 집착하면 안 된다. 되게 찌질해 보이고 괜히 모르는데 아는 척하면 개망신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응력 분산작용 같은 이런 어려운 단어, 처음 보는 단어는 과감하게 패스를 한다.
자, 그 다음에 세척작용. 세차장 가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엔진 안에서 엔진이 가동을 하게 되면 먼지나 뭐 쇳가루가 날릴 수도 있고 연소 과정에서 생기는 뭐 찌꺼기 등 이런 유동 과정을 생기는데 오일이 유동, 움직이는 과정에서 이런 찌꺼기들을 흡수하죠. 오일이 끈적끈적하니까 이런 찌꺼기들을 흡수하죠. 그리고 얘가 오일 필터를 순환하면서 오일이 계속 엔진에서 돌기 때문에 오일 필터를 통과하면서 깨끗하고 맑게 자신있게 매직! 자, 그 다음에 방청작용. 윤활면에 수분이 침투되면 윤활유에, 왜냐면 엔진 안에 수분이 발생할 수 있죠. 원래 발생하면 안 되는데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폭파 연소 과정에서 수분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엔진 안에서. 근데 안 좋은 거죠. 엔진 안에 수분이 발생되면 녹이 날 수 있으니까 윤활면, 그러니까 엔진 피스톤이 움직이는 이런 면들에 수분이 만약에 침투하게 될 시 녹발생이 우려되기 때문에 수분 등이 침투를 하지 못하게 윤활막을 형성, 엔진 전체에 오일을 싹 발라놓고, 우리 그러니까 뭐 썬팅할 때 오일 바르고 누워 있듯이 직접적으로 자외선이 침투하지 못하게 모든 면을 오일을 바르듯이 이 엔진도 전체에 오일을 발라서 이런 걸 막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엔진 오일이 엔진 안에서 이런 중요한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는데, 지금 스마트 스트림 엔진, 2.4 세타2 엔진, 여러 가지 엔진들, 세타 계열의 엔진들에서 생기는 엔진 오일 감소, 도대체 왜 노사장은 여기에 집중을 하느냐. 그때도 제가 얘기했고 엊그저께 토요일 날도 노가리 영상을 올렸듯이 이 스마트 스트림 2.5 또는 2.5 터보 엔진을 포함한 세타2, 세타로부터 시작된 알루미늄 블럭을 쓰고 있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엔진은 근본적으로 엔진 블럭의 강성이 부족함을 현대자동차가 명확하게 밝혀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다. 우리 차의 엔진 블럭은 문제가 없다. 근데 현대자동차는 그거를 원인 규명을 안 해요. 그게 우리 차는 엔진 블럭에는 문제가 없다를 밝혀주면 되는데 그걸 안 해요. 근데 지금 모든 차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문제는 피스톤이, 여기가 이제 실린더 내벽이에요. 실린더고 이건 이제 벽들이죠. 벽인데 이 안에서 피스톤이 움직이는데 이 벽 쪽에 이 스크래치가 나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란 말이에요. 이 스크래치가 나중에는 피스톤의 스커드 부분에도 스크래치가 나요. 왜 이거 일어나지도 않는데 노사장님 너무 여기에 꽂혀가 왜 그러냐? 검색만 해봐. 검색만 하면 다 나와요. 세타2 엔진 문제, 오일 감소 문제, 뭐 크랭크축의 고착 문제, 그냥 현대자동차의 세타라는 단어나 스마트 스트림 엔진 단어를 넣어서 검색을 하면 이미 수많은 차주들이 겪고 있는 이 현상들이 빼박 증거로 나옵니다. 명장님이 4월 달에 엔진을, 아니 올해 초에 엔진을 분해했을 때도, 내가 작년 말에 엔진을 흡기 쪽을 뜯었을 때도 모든 스마트 스트림이나 세타2 엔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블럭의 스크래치란 말이에요. 블럭의 스크래치. 이 블럭의 스크래치가 노사장 뭐가 그렇게 대단해요? 중요해요. 왜냐? 정상적으로 피스톤이 움직일 때는 엔진 블럭에 스크래치가 나기가 되게 어려워요. 해당 그 유튜버가 얘기했던 대로 이 3번 피스톤에 드레인 홀이 없었기 때문에, 또는 그 유튜버는 드레인 홀이 4개다. 근데 4개였을 때는 오일이 위로 딸려 올라간다. 그러면서 카본때가 누적이 되면서 긁어갖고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다라고 그러는데, 정상적인 엔진에서 오일이 안에 유입된다고 해서 내벽에 스크래치가 생기기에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아예 안 생기진 않지만 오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내벽에 스크래치가 난다. 그건 사실 굉장히 어렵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엔진이 가동되는 시간에서 이 엔진이 열을 받았을 때 여기에 있는 이 벽이 열에 의해서 변형이 살짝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많이 의심이 돼요. 이 스크래치로부터 시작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서 이제 오일 감소가 빨라지고, 근데 이게 없더라도 오일 감소가 있는 부분은 제가 박병일 명장님하고 수요일 날 오후 2시에 라이브에서 제가 그 원인 설명을 박병일 명장님하고 친절하게 실물의 엔진을 보면서 설명을 할 거고요. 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기술적인 요인의 문제와 인적 요인에 대한 문제를 어제 밤 새벽까지 4시간 동안 장장의 장문의 글을 써서 오늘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놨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이 스마트 스트림 엔진에 대한 문제에 대한 고찰에서 제가 생각하는 고뇌에서 기술적 요인에 대한 문제 거기 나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인적 요인, 현대자동차의 대응 방향에 대한 문제점들도 해놨는데, 저는 사실 이 최초 설계 결함의 원인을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는 거고요. 현대자동차도 덮고 덮고 막 핑계 뭐에 지연에 막 하는데 이미 너무나 많은 빼박 증거들이 인터넷에 너무나 많이 퍼져 있어요. 스마트 스트림 엔진으로 오면서 낮은 RPM에서의 출력 보완과 연비를 올리려면 압축비, 높은 압축비가 필요했습니다. 이전에 엔진들의 압축비가 11.4나 11.6이나 1을 했으면 스마트 스트림에 와서는 압축비가 13 이상으로 올라가요. 압축비를 올리려면요. 얘가 많이 올라간다고 이 압축비를 무한정 올릴 수는 있지는 않아요. 피스톤 크기를 물론 살짝 조절을 하고 헤드의 헤드의 이 기밀 유지를 얼마만큼 또 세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압축비는 바뀌는데, 압축비를 올리는데 도움되는 것 중에 하나가 피스톤의 드레인 홀을 삭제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3번 링이 압축을 도와줄 수가 있어요. 압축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어떠한 방법이 됐던 이건 추론인데요. 어떠한 방법이 됐던 간에 현대자동차는 스마트 스트림에 와서 압축비를 올려요. 압축비를 올리는데 현대자동차가 피스톤에 구멍이 있고 없고를 몰랐느냐? 그렇지 않죠. 이미 세타2 엔진, 제가 보여드렸던 이 엔진 2.4 스마트 스트림 엔진과 거의 같은 방식의 이 구동되는 엔진은 이미 드레인 홀이 앞뒤에 4개씩 8개가 뚫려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피스톤에 오일 구멍이 부족하고 적고 이런 거를 모르는 회사가 아니에요. 하지만 스마트 스트림에서는 시험적으로 엔진의 성능 향상, 출력 보완, 그 다음에 연비를 잘 나오기 위한 엔지니어드 분들의 여러 가지 시도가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예상치 못한 결과가 초래되죠. 출고된 지 얼마 안 된 차들, 불과 한 달 남짓, 두 달 남짓밖에 안 된 차들에서 오일 감소라는 어마어마한 문제가 터져요. 근데 이 오일 감소가 현대자동차에서 모르는 일이냐? 알죠. 이미 그랜저에서 예전에 소나타에서 아반떼에서 이미 세타 계열 엔진에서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차들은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이런 문제가 났기 때문에 왈가불가 고객들하고의 어떤 실갱이가 가능했고 시간을 끌거나 뭐 운전 패턴이 잘못됐거나 뭐 운전 습관 여러 가지 원인을 할 수가 있었어. 하지만 미국에서 이제 리콜이 터지고 뭐 하면서 우리나라도 비공식적, 공식적, 뭐 정식 리콜에는 조금 부족하지만 무상보증 기간이 굉장히 길게 잡히면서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어떻게든 문제점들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했죠. 보완을 해주려고 하고. 근데 이번 뉴 그랜저 스마트 스트림 IG에서는, IG, 그러니까 세타3 엔진에서는 오일 감소가 너무나 빨리 일어난 거야. 차를 판 지 두 달도 안 됐는데 갑자기 차주들이 들어왔는데 엔진이 이상하대. 진단을 해봤는데 막 엔진이 떠네? 그 엔진에 막 소리가 나네? 희한하네 하고 오일 게이지를 딱 찍어봤는데 오일이 없는 거야. 아이쿠야. 아니 이거 새 차인데 판지 한 달밖에 안 돼. 주행거리가 2000밖에 안 되는데 엔진 오일이 없어. 현대 입장에서는 이건 지금 재난 상황이잖아요. 판지 얼마 안 된 굉장히 중요한 현대자동차의 최고 간판 차량인 그랜저가 한두 달 만에 오일 감소가 나타난 거야. 굉장히 큰 재난, 1급 재난 상황이 생긴 거예요. 오일을 1.5리터 이상, 1.5리터면 굉장히 많이 넣는 겁니다. 오일 게이지에서 상당 부분 위로 많이 올라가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인적 요인에 대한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대응을 잘못한 거죠. 이게 만약에 면밀하게 분석을 하고 현대자동차에서 자체적으로 서비스를 대응할 수 있는 이 매뉴얼이 있었으면 이런 실수를 동반한 서비스 대응을 하지 않았을 것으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근데 5.2리터가 들어가는 차에 6.7리터, 1.5리터가량의 오일을 더 넣게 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송유량과 송유 압력의 문제가 생겨요. 여기에 적정량의 오일이 이렇게 5.2리터가 있잖아요. 엔진이 가동되기 시작하면 오일 펌프가 가동을 합니다. 오일 펌프가 가동을 하면서 각 곳에 오일을 보내죠. 이 오일은 위쪽으로도 올라가서 헤드 위쪽에서 캠샤프트, 엔진이 움직일 때 밸브를 열고 닫아주는 캠샤프트에도 오일을 밀어넣죠. 오일 펌프가 돌면서 이 안에 엄청난 오일 압력을 만들어요. 만들어서 모든 곳에 오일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는 헤드 커버가 있어서 이 안에서도 오일이 적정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줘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떠한 문제점들이 터지냐? 오일을 많이 집어넣게 되면 오일의 송유량하고 오일이 움직이는 압력의 변화가 옵니다. 근데 이 엔진은 설계될 때 엔지니어들이 엔진을 장난으로 설계하진 않죠. 치밀하게 계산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수백 수천 시간을 돌려가면서 엔진을 만들어요. 5.2리터의 오일에서 적정 오일 압력과 오일의 송유량이 결정되게끔 이 엔진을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많은 양의 오일이 들어오는 건 오일이 감소하기 때문에 인적 요인에 대한 실수가 들어간 거죠. 서비스 센터에서는 그게 최선의 대응이었을 거예요. 오일을 많이 넣죠. 오일 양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일 압력이 높아져요. 오일 압력이 높아진다는 건 이 틈을 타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오일 압력이 왜? 여기서 도는 펌프의 압력은 똑같죠. 엔진의 회전수랑 맞춰서 펌프의 압력이 형성이 되니까. 근데 오일량이 많으면 오일의 송유량과 오일의 압력이 높아져요. 자, 그럼 문제는 뭐냐? 이 헤드 쪽에는 밸브가 움직이면서 이 안에 압축 혼합가스가 폭파 후에 연소가스들이 미세하게 위쪽으로 빠져나와요. 여기 혼합가스들이 있어요. 이 혼합가스들 또는 오일 엔진이 가동하면서 오일 펌프에서 오일을 밀면서 생기는 이쪽에서 생기는 오일이 움직이는 압력 외에 여기에서 생기는 대기 압력이 생겨요. 이 엔진 안에서 생기는 대기의 압력과 헤드 커버 쪽으로 올라와 있는 이 연소실의 가스, 블로우 가스가 와서 이 안에 가스의 압력이 어느 정도 생성이 됩니다. 이 가스의 압력을 기가 막히게 잘 조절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엔진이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요. 근데 이 오일이 많아지면서 블로우 가스의 압력도 변하고 오일의 압력도 변해요. 그러면 여기에 생기는 블로우 가스는 이렇게 우리 블로우 호스를 제가 라이브 할 때 하체 후리기 할 때, 리뷰할 때 그러잖아요. 블로우 밸브, 뭐 블로우 호스 이렇게 블로우 가스 호스가 이렇게 해갖고 흡기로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들어온 가스가 흡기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압력이 높아지면 여기에 올라와 있는 이 오일 펌프에서 밀어서 올라온 이 오일이 Blow 가스가 갈 수 있는 곳을 관장하는 곳이 oil separator라는 게 있어요. Oil separator. 여기는 오일은 통과 못하고 가스만 통과, blow 가스만 통과해서 엔진의 흡기로 들어가는데, 오일의 압력이 많으면, 오일이 많으면 내가 뭐라 그랬어? 속유량과 오일 압력이 높아진다 그랬잖아. 이 두 가지가 oil separator를 뚫고 blow 가스가 가는 쪽에 오일을 집어넣어 버려요. Separator가 툭툭툭툭툭 하면서 오일을 뱉어내요, 위쪽으로. 그러면 일로 오일이 들어가. 그러면 이게 오일은 어디에 들어가? 실린더로 직방으로 들어가죠. 흡기 라인에 연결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 또 오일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여기에 카본 슬러지가 무진장 끼게 되죠. 그러면 카본 슬러지가 끼면서 피스톤 링을 또 고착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열이 올랐을 때 1차적인 근본에서 이 스크래치, scuffing 현상이 생기는 것도 진짜 문제인데, 오일에 대한 전반적인 컨디션 관리를 못하는 거죠, 이 엔진이. 그래서 저는 엔진에 대한 설계 블럭에 대한 강성, 이게 1차 원인에 있고, 얘네들이 처음부터 변형이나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다라고 했다라고 하면 현대는 여러 꼼수를 쓸 필요가 없었어요. 저는 끝까지 이 엔진의 문제에 대해서 포기할 마음이 1도 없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대한민국의 세타2와 세타3 엔진이 적용된 모든 오너분들이 이 그 유튜버가 주장하는 피스톤 교체로 국한되게끔 이 문제가 끝나게 안 할 거라는 거죠. 이 엔진은 전반적인 설계에 문제가 있음을 현대자동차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끝까지 할 겁니다. 끝까지 갈 겁니다. 노사장이 triple A형인 거 아시죠? AAA형. 존나 소심하거든요. 집착도 쩔죠. 끝까지 갑니다.